네, 마지막 문장의 이제 마지막 파트죠. 문장 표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문장 표현 같은 경우에는 어려운 내용이 딱히 없고 그나마 뽑자. 여기서 이제 제가 계속 얘기했듯이 킬러 파트가 하나씩 하나씩 있다는데 여기서 그나마 뽑자 하면은 문장 이제에서 높임 표현 그리고 이제 피동사동 얘네 둘이 조금 어렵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 문장 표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능특강 27페이지 내용이고요. 이 문장 종결 이 파트부터 일단 다뤄볼게요. 문장 종결, 문장에는 평서문, 의문문, 명령문, 청유문, 감탄문 이런 게 있고 예시 같은 거 보면은 이제 27쪽에 예시 같은 거 보면은 잘 이해가 될 것입니다. 이제 의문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설명 의문문, 수사 의문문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것도 보시면은 딱 이해가 되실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문장 종결 표현은 이제 우리가 한국인으로서 많이 쓰는 표현들인데 그냥 이제 감으로 아시겠죠? 어떤 게 명령이고 어떤 게 청유고 어떤 게 감탄인지 이 정도는 알 거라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이제 높임 표현에 관한 내용인데요. 높임 표현 전에 이제 29페이지 부정 표현부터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부정 표현은 안이란 못이 있는데 안은 어떠한 단순 의지 부정, 내가 이걸 안 하겠다라는 부정인 의미고 못은 능력, 내가 하지를 못한다라는 부정의 의미입니다. 이제 안 같은 경우에는 안, 아니 이런 용어를 쓰고 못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못 그냥 그대로 씁니다. 하지만 이게 길게 늘리고 싶을 때는 안은 뭐뭐 하지 않다, 뭐뭐지 아니하다, 그리고 못은 뭐뭐지 못하다라는 이제 긴 부정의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도 의미 짧은 부정, 긴 부정 이것도 좀 보시면은 바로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6번의 인용 표현 한번 볼게요. 인용 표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장 첫 번째 문장 구조, 그리고 문장에 대한 이제 성분, 문장 어떠한 것 이제 뭐 다뤘을 때 맨 마지막에 인용절 같은 게 있었단 말이에요. 여기에 이제 인용절을 가진 않은 문장이라고 문장 구조의 파트에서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다시 얘기를 하면은 따옴표가 있고 뭐뭐라고라고 하는 것은 인용의 직접 인용이고 그냥 고 하는 것은 간접 인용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좀 간단한 걸 끝냈고 나머지 조금 어려운 거 3개, 조금 어려운 거 3개인데 그 중에서도 높임 표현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높임 표현은 주체 높임, 객체 높임, 그리고 상대 높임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고 주체 높임에는 간접 높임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주체 높임은 이, 가, 이거는 주격 조사죠. 우리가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면은 조사는 체언 앞에 붙는 거고 체언에는 명사, 대명사, 수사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문장 주체 내에서 앞에 있다고 무조건 주어가 아니죠. 이제 문장 성분 파트에서 봤었는데 앞에 있다고 무조건 주어가 아니고 관형어구, 즉 미사여구 이런 것들, 관형어구 혹은 관형처럼 만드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꼭 앞에 있는 것이 주어가 아니다 해가지고 주어는 명사 옆에 바로 조사가 붙는 애들이 주어다라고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물론 관형격 조사를 제외하고요. 그래서 여기 이 가는 깨서라고 바꾸고 주체 높임 선어말 어미 시를 붙입니다. 시, 이거는 이제 맨 처음에 우리가 품사 파트, 고품사 파트 했을 때 제가 어미랑 조사에 관해 차이를 얘기해 드렸는데 그 중에서도 여기 이런 주체 높임 선어말 어미가 있다 해가지고 제가 시를 알려드렸습니다. 이 시가 바로 주체 높임에 쓰이는 표현이고요. 특수어휘, 그리고 들이다, 편찮다, 약간 이런 용어가 있습니다. 객체 높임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 부사 이 둘에 관해 쓸 수 있고요. 에게는 깨라고 변할 수 있습니다. 특수어휘에는 모시다라는 게 있고요. 이 주체 높임에서 간접 높임이라는 게 있는데 간접 높임은 대상의 신체, 말 등을 일부를 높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드시 의시, 즉 시, 선어말, 주체 높임 선어말 어미 시를 써야만 가능합니다. 간접 높임은. 예를 들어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이거는 맞는 표현이지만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이 계시겠습니다는 주체 높임의 특수 어휘를 쓴 경우죠. 하지만 이렇게 간접 높임 같은 경우에는 특수 어휘를 쓰면 안 됩니다. 반드시 주체 높임 선어말 어미 시를 써야 되고요. 상대 높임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암기가 조금 필요합니다. 암기, 청자, 상대 높임은 청자를 높이는 건데 격식체와 비격식체로 나눌 수 있고 격식체에는 공적, 그리고 비격식체는 사적 이렇게 있습니다. 아주 높임, 예사 높임, 예사 낮춤, 아주 낮춤 이렇게 네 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예사 높임은 그냥 조금 높였다, 예사 낮춤은 조금 낮췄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높임과에는 하십시오체 이렇게 합니다, 했습니다 이런 게 있고요. 예사 높임에는 이거는 이제 뭐 사극에서 많이 나오는 단어죠. 뭐뭐 하오, 뭐뭐 하겠 하오 약간 이런 그런 이제 말이 예사 높임이고요. 예사 낮춤은 뭐뭐 하게, 이거 이거 하게 이렇게 하는 이제 예사 낮춤을 의미를 하고, 이제 매우 낮춤, 뭐뭐 해라, 이것은 이제 가장 낮춘 것을 의미합니다. 비격식체, 이거는 사적인 상황, 그러니까 앞에 나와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친구들과 얘기했을 때 했던 건데, 여기서 높임은 뭐뭐 해요 이고 낮춤은 뭐뭐 해라고 해가지고 해요체, 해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이거에 관해서는 이제 27페이지 보시면은 주체 높임, 뭐뭐 의시, 직접 높임, 간접 높임 나와 있고요. 상대 높임도 종류가 좀 나와 있고 객체 높임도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높임 표현도 끝내고 시간 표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간 표현은 제가 여기다가 딱 이렇게 한 맥락만 적었는데 이거는 이제 수능 특강 보는 게 조금 더 이제 이해가 좀 더 빠를 것 같아요. 이제 그냥 그대로 설명하면은 과거, 이게 가장 중요한데 이게 가끔가다 헷갈릴 수가 있어요. 과거랑 미래가. 현재는 당연히 사건 시랑 말하는 시, 이게 사건이 일어난 시고 발화시가 내가 직접 말하는 시를 의미하는데 사건 시와 발화시가 같은 거는 당연히 누구나 현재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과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갑자기 두 개가 이제 바뀌어버리면은 예를 들어 뭐 발화시가 앞에 있던가 혹은 사건시가 앞에 있던가 그러면 헷갈리기 때문에 이 한 문장을 외워놓고 이 한 문장 속에서 그 변화하는 것을 좀 이게 길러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는 사건 시가 발화시보다 선행, 즉 이 사건이 일어난 게 내가 말하는 것보다 선행 앞에 있다라는 뜻으로 이제 과거 앞에 먼저 이루어졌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행이 앞에니까 앞에는 미래, 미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데 이 주어를 잘 살펴봐야 돼요. 사건 시가 사건이 일어난 게 발화, 말한 것보다 먼저 일어났다 해서 과거이고, 이거는 과거형 선어말 어미 앗, 엇 이런 거 씁니다. 이거 있었다 뭐 이런 표현을 쓰고요. 현재는 는 붙이는 거, 그리고 동일한 이제 사건시 발화시가 동일하고, 미래는 사건시가 발화시보다 사건이 발화, 말한 내용보다 이후에 있다 해가지고 뭐뭐하겠이라는 미래형 이제 어미 선어말 어미를 씁니다. 28페이지 한번 볼게요. 과거 시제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아주 오래전 일어난 일 이런 것도 있었고, 여기 관형사절로 안길 때 동사에는 관형사형 어미 는, 던, 형용사와 이다는 던이 쓰임, 또 앗, 엇 다음에 던을 붙여 쓸 수 있음. 우리가 관형사절 아는 문장을 좀 배웠었는데 그게 제가 좀 어렵다 했죠. 관형어처럼, 관형어로 만든, 관형사처럼 만든 관형어, 그러니까 관형형 어미가 무엇이 있었냐? 니은, 리을, 은는, 을던, 얘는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된다 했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니은도 있고 던도 있고, 이거는 동사는 용언이죠. 형용사도 용언이고, 뭐뭐 이다 에는 던이 쓰임 해가지고 예시문을 읽으면은 좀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시제 같은 경우에는 뭐 니은, 는 이런 게 있고, 이거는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 미래 시제 같은 경우에도 뭐 선어말 어미 get 이런 게 쓰이고, 뭐 여기도 관형사절로 안길 때는 리을, 먹을 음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동작상, 즉 완료랑 진행 요거 조금 볼게요. 이 완료랑 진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어로 따지면은 얘는 PP고 얘는 ing죠. 진행상은 동작이 진행되고 있는 거고, 완료는 이미 다 끝냈다라는 의미로 그냥 알고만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 표현에서 좀 어려운 것은 이 사건시 발화시 이 두 개의 주어가 바뀌어가지고 선행 이후 이런 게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피동사동 한번 볼게요. 피동사동 표현이 아마 주체 이 선어 그렇지 높임 표현과 더불어서 이 문장 표현에서 조금 어려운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은데, 피동 표현에는 이제 이히리기가 있고 사동 표현에는 이히리기, 우구추 이렇게 세 가지, 이게 세 가지가 아니죠. 세 가지가 덧붙여졌죠. 덧붙여졌습니다. 이제 피동 같은 경우에는 주어가 남에 의해 동작을 당하게 되는 것, 사동은 이제 시키는 것 이렇게 하고 좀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피동과 사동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여기서 주요하게 다룰 건 아니고, 이거는 저희가 뭐 1학년 때나 혹은 2학년 때 좀 여러 번 다뤘기 때문에 여기서 큰 비중을 두진 않지만, 그래도 이 문장 표현에서 좀 어려운 걸 꼽자 하면은 피동과 사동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긴 문장의 피동, 긴 문장의 사동은 뭐뭐 아지다, 뭐뭐 어지다, 그리고 사동은 뭐뭐 개하다. 이중 피동은 쓸 수 없고요. 이중 사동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중 피동은 뭐 예를 들어 이랑 아지다랑 합친 거, 혹은 기랑 아지다랑 합친 거, 약간 이렇게 뭐뭐 하겠, 예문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개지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면은 이제 이중피동은 쓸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문장 표현을 마무리를 지을 건데, 이 문장을, 이 문법 엄매했던 거를 이제 다 쑥 한 번씩 다뤄봤습니다. 해가지고 우리가 품사 파트부터 달려가지고 단어 형태소, 그리고 문장 표현, 문장 구조, 문장 뭐 성분 이렇게 쭉 한번 다뤄봤는데, 이제 문법을 다 마치면서 제가 하나의 문장을 뭐 하나 드릴게요. 그래서 이 문장 표현 문장을 여기다 적을게요. 문장을 적고 이거를 이제 자기가 분석을 해가지고 댓글에 달으시면 제가 어떤 게 맞는지 어떤 게 틀린지 이런 것도 같이 이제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예문은 예쁜 도라에몽이 멋진 친구에게 선물을 주셨다. 이 문장을 할게요. 이 문장은 어떻게 분석을 하냐? 관용어가 어떻게 쓰였는지, 혹은 주어가 누구인지, 이제 서술어 자릿수는 몇 개인지, 어떤 문장 표현이 쓰였는지, 어떠한 조사, 어떠한 어미 이런 것들이 쓰였는지, 그리고 이제 목적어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댓글에 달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두 이제 수고하셨고요. 이제 문법 마지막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